살고 싶고 사고 싶은 부동산 싸부TV 팬더입니다. 이번 주 위클리 교통 GTX C노선 창동역 지하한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부 보도자료입니다. 지난주고요. GTX-C 창동역 지하한다. 대통령 지시에 따라 창동역 지하 추진, C노선 연내 착공 본격화라고 해서 이제 보도자료가 좀 나왔습니다. 창동역 구간은 예타 때, 또 타당성 조사 때, 기본계획 때 기존 계획과 달리 다시 민자사업으로 진행되면서 당초 지하로 기본계획에 진행됐던 부분들을 민자사업으로 하면서 지상으로 끌고 왔던 부분에 있어서 지역 주민들에 대한 반발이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 결과 KDI에서 민자 적격성에 대한 얘기를 다시 들어봤고, 지상으로 갔든 지하로 갔든 뭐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국토부의 어떤 의견에 따라서 어떤 식이든 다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다. 그래서 국토부가 결정해달라라는 이런 식의 적격성 결과 발표를 어느 쪽으로 가는 게 좋다라고 표현한 게 아니고 둘 다 가능하다라고 좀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국토부가 결국 지역에 대한 민심을 좀 우려해서 아무래도 당초 지상으로, 그러니까는 어떻게 되냐면요. 예타, 그 다음에 기본 계획 때 우리가 단계를 좀 보면 예타가 제일 먼저잖아요. 그 다음에 기본 계획이 있습니다. 기본 계획, 그 다음에 기본, 그 다음에 실시 설계가 있어요. 그래서 예타, 계획, 설계, 그 다음에 시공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축에 4개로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설계를 하고 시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상 우선 협상자가 선정되었던 민간 사업자, 여기 현대컨소시엄 같은 경우 제안했던 내용이 기본 설계에 해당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실시 협약, 그러니까 우선 협상자가 되고요. 그 다음 뭐죠? 실시 협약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1년 정도 실시 설계를 합니다. 우선 협상자가 선정될 때 단계가 기본 설계 정도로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협약을 해서 본 사인을 이렇게 하는 거죠. 본 사인을. 그 다음에 한 1년 정도 설계를 합니다. 그게 실시 설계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실시 계획 인가를 하죠. 인가. 이러면 이제 비로소 공사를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시요. 우선 협상자가 선정되고 끝나는 게 아니죠. 협약을 해야 됩니다. 협약을 하고 나서 원래는 실시 설계를 1년 정도 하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실시계획 인가, 이 사업은 합니다라고 고시를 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지적도 아니면 토지 이용에 철도 라인이 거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철도 라인이 거져야 여기가 수용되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공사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 예타 때와 기본계획 단계에서는 지하로 가기로 했어요.
근데 갑자기 우선 협상자 선정할 때 국토부가 제안할 때 여기를 꼭 지하로 해야 된다라는 제안이 없었기 때문에 현대컨소시엄에서는 이걸 지상으로 하면서 공사비를 좀 줄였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서 다시 지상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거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절차를 거치게 된 거고, 절차 결과, 그래, 이것도 원래 이렇게 얘기를 했었으니까 이렇게 했던 것도 맞다라고 봐서 다시 지하로, 지하 갔다가 지상 갔다가 다시 지하로 가는 이런 형태의 모습들이 GTX 창동역의 의미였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창동역 사람들이 이것들을 지하달라고 요구했느냐? 그렇진 않아요. 이 도봉산에서 이 도봉역, 창동역 이후 구간, 요 구간 있잖아요. 요 구간에 있는 도봉구 구간에서 현재 여기가 1호선, 경원선이라고 표현합니다. 낮은 고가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어요. 고가로. 그래서 양옆이 어떤 도시가 단절 좀 되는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워낙 고가가 낮다 보니까 이 인근에 있는 분들에 대한 소음과 어떤 진동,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개발에 대한 부분이 불편했다. 근데 여기에 지금 1호선만 타는 것도 불편해 죽겠는데 여기에 GTX가 하루에 수십 차례, 많게는 100차례 이상 지나간다. 양방향으로 따지면 200차례가 지나간다. 당연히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창동역에서 문제 제기했다기보다는 창동역 이후에 이런 고가에 해당되는 이 지역 주민들이 문제 제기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결국 이런 식의 진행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결국 이제 지하하기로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를 지하하는 그 구간에 있어서 여기에 추가적인 공사비가 4천억 정도 더 소요가 된다. 그럼 이 4천억 정도 소요되는 부분을 누가 부담할 것이냐? 또 여기에 따른 운영, 지하로 가는 거에 대한 운영 또는 기타 운영에 대한 비용이 추가적으로 좀 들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존 선을 썼을 때는 아무래도 어떤 선로나 유지보수나 이런 것들을 기존 선을 활용할 수 있겠지만, 신설하다 보면 아무래도 지하의 유지보수나 여러 가지 어떤 비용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비용이 적지 않은 비용이 들다. 몇 년간 따지면 100억 이상, 수백억 이상 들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전체 사업 기간을 따져보면 그런 부분들은 현대가 좀 부담을 하기로 했고, 건설비에 대한 부분은 국토부가 니네가 좀 해라. 그래서 국토부가 하기로 일단 이번에 결정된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식의 상황이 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수혜 지역 어떨까요? 보면 기존의 광운대까지는 크게 어떤 지하화에 대한 영향이 크지는 않을 것 같고요. 도봉산이나 이런 데는 정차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의정부역과 이제 덕정역이 지나간다. 근데 지하로 간다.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한 1분 정도 빠르게 통과. 제가 보기엔 1분 이상, 한 1분에서 한 2분 정도 빠르게 간다. 결국 덕정역이나 의정부역 입장에서 보면 나쁠 게 없죠.
예, 왜 속도가 좀 빨라지니까. 예, 기존에 있는 열차는 아무래도 전동차와 GTX가 병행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신설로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선로 조건이 아무래도 전동차 중심의 선로 조건이다 보니까 속도를 내기 어려웠지만 요 구간은 엄청 빠르게 속도를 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한 1, 2분 정도는 속도가 단축된다. 근데 그게 쌓이다 쌓이다 보면은 아무래도 의정부나 덕정역 입장에서는 좋은 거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개인적인 생각은 창동역 입장에서는 그냥 기존에는 지상에서 연결돼서 타면 됐는데 이제는 지하 50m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는 시간이 제가 보기에는 짧게는 한 2분, 많게는 한 5분 정도 소요가 될 수 있습니다. 2, 3, 5분은 아니고 한 4분 정도. 그럼 기존의 창동역 부근에 계신 분들은 차라리 일단은 타고 나서 내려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내려가서 타야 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변수가 생긴 겁니다. 이러한 변수가 창동역 입장에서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열차가 지나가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은 좀 안 좋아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GTX C노선은 언제 개통할 거냐? 여기 국토부는 이제 원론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고요. 여기는 C노선에 대해서 28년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28년은 사실상 불가하다. 불가하죠. 예, 불가하다. 올해 그럼 착공할 수 있느냐? 못합니다. 예, 올해 착공 못해요. 형식적으로 기공식을 한다, 착공식을 한다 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본공사, 여러분들이 본공사가 들어가려면 뭘 확인해야 되죠? 설계가 끝났느냐? 실시계획 인가가 났겠느냐? 우선 협상자 선정, 사인은 했느냐? 사인 안 했어요. 예, 그리고 인허가 나지 않았습니다. 설계 끝나지 않았어요. 예, 여러 변수 또 남아있습니다. 은마 아파트 그대로 살아있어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 착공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럼 내년 상반기 가능하냐? 그거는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 제가 보기엔 현실적으로 내년 하반기나 돼야 본격적인 공사가 된다 라고 봤을 때 우리는 2030년 정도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2030년 안 올 것 같지만 또 옵니다. GTX가 갖고 있는 파급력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흘려보내기보다는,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관점에서 보면 가격이라는 게 실제로 운행할 때 올라간다? 그렇지 않습니다. 과정 과정, 터닝 포인트 포인트마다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부동산이다, 투자다, 실거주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중에 개통하기 한 전에 간다. 그거 늦어요. 조금 더 미리 가서 약간의 몸테크를 하더라도 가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국토부 얘기고요. 4개 철도 사업 하반기 예타 대상으로 선정돼서 본격적으로 착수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예타 4개 내용을 보면 부산, 양산, 울산, 그다음에 광주, 나주, 그 다음에 서부권 급행철도, 그 다음에 영월 삼척 고속도로. 여러분들은 이 4개 중에 어떤 사업의 의미를 좀 더 부여할 수 있겠냐라고 보면 아무래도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다수기 때문에 이 서부권 급행철도가 과연 어떤 의미일까라는 게 가장 핵심 사항이 아닐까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면 부산, 양산, 울산 느낌은 뭐냐? 부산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울산이에요. 울산 KTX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양산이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부산, 울산, 양산입니다. 그런데 요 노선은 이미 구간별로 검토했던 노선들이 있어요. 이거를 순환 쪽으로 묶는다라는 얘기고, 현재 여기는 뭐 트램으로 가네, 경전철로 가네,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기존부터. 과연 이 사업을 어떤 사업으로 진행할 것이냐, 과연 이렇게 순환하는 게 의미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여기는 KTX 울산역입니다. 과연 여기에 수요가 그만큼 받쳐줄 거냐, 그러니까 도심 안에 순환선처럼 의미가 있을 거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업성 글쎄, 수요 글쎄. 광주 나주는 어떨까요? 상무가 광주의 핵심입니다. 상무지구, 상무 맞죠? 여기에 뭐 도청도 있고요, 광주시도 있고요. 광주, 그 다음에 도청이 아니죠. 광주시청이겠죠. 상무에. 그 다음에 내려가면 혁신도시가 있습니다. 맞죠? 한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면 KTX 나주역, 그 다음에 KTX 광주 송정역 이렇게 연결되죠. 근데 송정역을 가는 건 아니고요. KTX 나주역 가면 횡합니다. 혁신도시 너무 이뻐요. 가운데 언덕, 산 같은 언덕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view를 바라보면 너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넘어가는 이렇게 약간은 니은자, 뒤집어지는 니은자 정도의 개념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혁신도시가 광주로 가거나 KTX로 가기 너무 불편하다. KTX가 있지만 접근성이 너무 어렵다라는 부분에서 봤을 때 요 사업은 전라도 입장 또는 광주 입장에서는 그래도 혁신도시의 의미나 어떤 KTX의 어떤 의미를 봤을 때 조금 수요가 부족하더라도 이건 진행해 주는 게 맞다라고 보는 겁니다. 노선의 연장이 아주 길진 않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그렇다면 기존에 있는 광주분들이 나주로 간다 이런 개념보다는 나주에 계신 분들이 혁신도시 계신 분들이 물론 이 안에 계신 분도 있겠지만 배우자 중에 한 분은 이 안에서 선생님일 수 있고요. 배우자분 중에 한 분은 이 안에서 무슨 장사를 할 수도 있고요. 또 한 분은 <coughs> 광주에서 공무원일 수도 있고 다른 사업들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여기에 대한 어떤 교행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결국 이 사업의 핵심은 혁신도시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그 다음에 서부권 급행철도, 과연 이거를 GTX B노선과 연계한 장기역 부천종합운동장 21km로 끝날 것이냐? 네, 부천종합운동장이고요. 그 다음에 장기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송도역이 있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B노선으로 들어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 네, 가능은 합니다. 그러니까 GTX, 제가 지난 방송에서 얘기했던 얘기가 뭐였죠? 철도의 선로 용량을 볼 때 지하철은 300대, KTX는 200대, 그 다음에 이 중간급 GTX나 ITX 개념은 한 250대. 근데 여기에 운행되는 하루에 운행 횟수가 100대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선로 용량이 여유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100대가 더 들어오더라도 선로 용량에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가는 건 문제가 없다. 문제는 정치적 상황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왜? 우리가 지난 대선 때 GTX 주요 공약이 DEF였어요. 여러분들이 이 노선을 살펴보면 과연 사업성이 있거나 조금 더 민간이 달라붙거나 그래도 뭔가 얘기할 수 있는 곳이 뭘까요? F가 가능할까요? E가 수요가 있을까요? 그나마 핵심은 D밖에 없는데 이 D를 묻혀버린다? 그러기는 정부의 입장이 그리 쉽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처음에 한 번에 가는 거 없어요. 이런 식으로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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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적 결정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거는 동그라미 두 개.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이거 비노선 끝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단정 지을 필요 없다. 제가 봐왔던 지난 10년, 20년의 어떤 철도 사업의 초기 모습들이 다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결국 여기서 더 이어지는 것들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다가 정치적 결정이 될 때 뭔가 한방 터져주는 효과를 분명 낼 거다라고 보여지고, 결국 이 모든 것들은 정치적 상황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단순하게 요거만 보면 얼마든지 비노선과 병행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결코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는 이유가 뭐겠어요? 아무래도 저에게 어떤 향후에 어떤 모습으로 갈 건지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은 거잖아요. 제가 보건대 요것들은 단순하게 B로 끝날 사업은 분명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눈여겨봐야 됩니다. 영월 삼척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도권에서는 조금 해당하고 거리가 멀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GTX-A 서울교통사가 운영한다. 끊어볼까요? 수서, 동탄, 아직까지도 23년 보유 하고 있고요. 24년 6월 완공하고 있어요. 이제는 좀 바꿀 때도 되지 않았어요? 예, 맞죠? 바꿀 때도 됐잖아요. 올해 완공 가능할까요? 이미 끝났잖아요. 예, 완모 개통했으면 벌써 얘기 나와야 됩니다. 지금 5월달, 6월달 상반기 다 끝났어요. 하반기 개통할 거면 벌써 나왔어야 돼요. 예, 근데 지금 운한다는 뭐 전혀 나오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해는 물 건너 갔고요. 내년 상반기 가능할까? 부지런해요. 정말 부지런해야 되고 정말 의지를 갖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면 이건 내년 하반기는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그러면 여기는 내년 하반기에 또 같이 되나요? 지금 상황 보면 택도 없습니다. 빨라야 25년이고 현실적으로 26년이다 라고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면 28년 정도 되면 전구간 개통에 뭐 삼성역 무정차 가능한가요? 모르겠습니다. 28년 돼야 무정차는 가능할 수 있겠다. 무정차는 가능할 수 있지만 그 전에 무정차는 쉽지 않을 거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개 갔다가 삼성역까지 가기는 다소 부담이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삼성역 제가 보기에는 한 3분의 1 정도 막아놓고 지금 파고 있어요. 이 안에 지하 지장물 이것저것 다 파고 옮기고 막 하는데 또 몇 년 걸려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또 지하부터 파가지고 싸갖고 올리는 시간 상당해요. 원래 지금 계획이 28년 6월달 상반기에 요것들을 끝내는 게 목표인데 이건 목표라는 거예요. 맞죠? 그럼 우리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는 게 좋냐? 제가 보기엔 이건 24년 하반기, 그 다음에 요거는 26년, 그 다음에 이거는 28년 무정차 통과. 그럼 삼성역 정차는 잘하면 30년까지도 봐야 됩니다. 이게 좀 현실적인 얘기입니다. 하지만 국토부는 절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구간 개통 뭐 얘기한 것 같고요. 운영 손실 보시면 여기는 신한 컨소시엄이 했고요. 그 다음에 운영은 SPC, SG레일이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초기에는 아무래도 좀 여러 가지 준비가 부족하다 보니까 서울교통공사가 이것들을 위임해서 대신 맡겠다라는 얘기고요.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어떤 보전 방안으로 손실분, 운영비에 따른 손실비를 정산해 주기로 되어 있다. 그리고 협약상에는 분리개통에 따른 손실분은 정부가 메워줘야 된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를 근거로 일단은 서울교통공사가 운영을 하고, 그거에 대한 운영비 보조를 SG가 주고 3개월마다 주기로 했답니다. 또 그거에 대해서 1년마다 또 국토부가 다시 SG레일에게 운영비 준 거를 또 보존해주고 이런 식으로 어찌됐건 진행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개통의 의미, A 노선의 개통의 의미는 현재 A, B, C 그리고 앞으로 D, E, F에 대한 이거에 대한 기준점을 낼 거다. 기본 요금이 정해질 거고요. 맞죠? 여기에 대한 운영 방침이 정해질 거다라는 게 아무래도 A 노선입니다.
그리고 이 노선이 개통되면서 실제로 동탄이나 운정에서 이거를 타고 출퇴근하는 의미에 대한 어떤 만족도, 그거에 대한 어떤 여론, 평가 이런 것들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서 도보가 가능한 곳들은 이 만족도가 상당할 거다. 하지만 여기서 뭔가 셔틀로 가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의 대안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도보권에 계신 분들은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여기서 셔틀로 갔다가 이동하는 부분은 굳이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대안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만족도가 여기보단 상대적으로 낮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GTX를 볼 때도 여기서 셔틀로 가는 것들은 의미가 상당히 적다. 최소한 500m가 아니어도 600m, 700m, 한 10분 정도의 거리라면 거기에 의미를 조금 더 강하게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좀 도보권을 저는 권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통의 의미, 요금에 대한 거, 대중교통 환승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주거용으로서 어떤 출퇴근의 만족도 이런 것들이 A 노선에서 언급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나름의 A 노선의 의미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GTX, 킨텍스역 A 노선입니다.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예, 운정이 있죠. 운정. 그 다음에 킨텍스입니다. 예, 주변은 다 상업지고요. 주상복합과 오피스텔, 킨텍스 1, 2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백화점, 홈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쇼핑몰, 그 다음에 공원들도 있고요. 여기도 M2, 주상복합 아파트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러면 킨텍스역이 갖는 의미, 아무래도 여기에서 킨텍스는 서울에서 상당한 거리가 있는 곳입니다. GTX만큼 서울로 들어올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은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자가용보다 GTX가 더 빠르기 때문에 GTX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할 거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GTX 도보권이 상당히 중요하다. 여기는 상당히 제한적이지만 대화역이나 이쪽으로 가보면 3호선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 구간이 상당히 중요한 팩트다. 제가 보기에는 킨텍스역은 3호선이 바로 두 블럭 지나면 있고, 그 다음에 대화역과 여기 무슨 역이죠? 화정역인가요? 대화역과 여기 하나 더 있죠. 3호선 역이. 그 두 개 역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3호선을 이용할 수도 있고 GTX를 이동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단지들이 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주택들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단지들입니다. 단지들. 그래서 뭐 25년차 정도 되는 단지이기 때문에 향후에 재건축에 대한 이슈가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도 물론 좋아지겠지만 이 부분에 대한 것들도 같이 좀 놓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킨텍스 저도 몇 번 가보긴 했지만 이게 전시를 아니면 어떤 행사들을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서울에서 하는 코엑스보다는 상대적으로 어떤 뭐 가는 상황들이 좀 열악한 부분이 분명 있어요. 넓은 부분들은 분명 있기 때문에. 그리고 코엑스보다 훨씬 더 저렴할 겁니다. 그런데 향후에 GTX가 뚫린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역으로, 맞죠? 주말마다 킨텍스에 보러 갈 수 있는 여건들은 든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리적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전체적인 공간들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과연 평일에도 이런 것들이 과연 이걸 보러 오는, 전시를 보러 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그런 관점이 먼저 생각되지 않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보면 뭐 고양 테크노밸리라든지 장항지구 상당히 많이 껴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서울 중심의 어떤 이런 전시장보다는 좀 한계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한계에서 과연 지하에 1.2km를 되는 이런 것들을 용역을 줘가면서 한번 상업시설, 복합 상업시설로 같이 연계해서 요 구간 1.2km 구간을 좀 지하로 연결해 보자라는 사업을 했을 때 과연 민간 사업자 또는 여기에 들어오려고 하는 어느 업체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강남이나 서울 중심가들의 지하 상가들은 아무래도 유동이 풍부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효과가 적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는 주말 또는 행사 때 가는 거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평상시에 이 지하 상가를 이용할 것이냐, 뭐 주변에 뭔가 살 데가 없느냐, 너무 많아요. 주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이것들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진행될지, 지금 보면 요 코엑스 상가, 코엑스 안에 있는 상가들도 뭐 되는 것은 잘 되지만 또 대부분은 이렇게 또 행사 때만 되기 때문에 과연 지하로 가는 게 적정할 건지에 대한 뭐 생각을 좀 들어봅니다. 아무튼 뭐 이런 계획을 고양시가 하겠다고 하니까 참고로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 GTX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드려봤고요. 이거를 나중에 개통하고 나서 뭘 하겠다? 늦다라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시장이 회복될 때, 최소한 오히려 시장이 조금 빠졌을 때, 물론 조금 회복됐지만 지금이 기회일 수 있다. 다시 한번 C 노선 체크해보자. A 노선도 빠진데 다시 한번 체크해보자. 그 얘기를 마지막으로 좀 얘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저희 싸부TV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